멀리서 쏘는 사람이. 안전하게만 하시면 돼요. 근데 왔다 왔다.
여기 먹었어.
잡았어. 교환해줬어 교환해줬어.
들어.
화장실 앞에 오른쪽 잡았어.
존나
잡았어.
잡았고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하나. 레펠 하나.
레펠 없는데? 내렸다.
어디?
아, 불비인 불비. 그 레펠 달려있어.
잘 먹었습니다. 둘이서 밀어봐요. 잡았어.
아니면 히바나 올라온다. 히바나 드론 던져놓고 아래봐.
설 설 설 설 들어가 설 들어가.
히바나 저 중계 드론 박아놓고 아래봐요.
드론 없어 드론 없어.
드론 없나? 아, 드론 없나 보네.
앞에 앞에 앞에.
왜?
돌 뒤 본핑이 뒤에 다운인데 살려주러 하나 갈 거임.
어, 뭐야, 나
하나 컷.
하나님의 게임인데.
좋았어.
좀 봐주세요.
발키리 캠 어딨을까?
중계에서 회의실 문까지. 나 이 층 채광 푸시함.
여기 하나. 이 번 핑에 하나. 이 번 핑에 하나.
열어드릴게. 잠깐만. 들어갈 수 있다 이제.
한 개피.
어디?
하이든 석방.
벽에 붙었어요. 왼쪽 대각선.
어, 날 왜 쏴? 날 왜 쏴?
캡처 앵글 나눠야 돼.
응, 안돼. 나도 벽에.
아, 저 퓨즈더라. 지금 온게.
나 들어간다.
이 층 온게 짤, 이 층 온게 짤. 이 층 온게 짤. 야, 닭 추적할게. 닭 추적할게. 닭, 닭이랑 야사다 깔게. 나랑 다시 체인지 해봐. 야, 버티컬에서 알려줄게.
카페테리아 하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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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사이트, A 사이트.
아, 나 서버 쪽으로 갈게요. A 사이트 하나랑.
하나 어디야?
여기 오른쪽 컷. 뭔지 몰라요.
박물관 밖에 하나 애쉬. 잡았고 거기네. 야, 교환했어 교환했어 교환했어. 내가 교환했어 교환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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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nice 커버.
서마 컷.
어 뭐야 얘.
Double kill. 이러면 안 돼. 연막 깔렸어요.
West로 올 것 같은데.
안 보여. 설 들어온다. 땡겨야 돼. 블라 잡았다 블라.
빨개 쪽을 보면 되는 건가요?
높게 가제 높어 높게 가제 높어 높게 가제 높어.
네, 아, 아니야 아니야 빨개 쪽 빨개 쪽.
네, 네. 준비됐습니다. 아이고, 아, 그 빨개.
괜찮아요.
앞에.
잠깐만 나.
<laughs> 장전하는 줄 알고 죽이러 오는 거만. 어디? 들어와 설.
아 왜
야 이거 채워야 돼. 뒤에 채워야 돼. 뒤에 채워야 돼. 뒤에 채워야 돼.
내가 본다.
Exit exit 둘.
빨개, 빨개, 빨개.
뒤에 뒤에
빨개 입구 빨개 입구 둘. 격자 쪽.
들어왔다 들어왔다. 다운이야 다운이야 다운이야. 하나 빰 이거 서버 들어왔다 서버 들어왔다. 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힐 받았다.
밀고 들어간다고.
하나 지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그럼 저거는.
데이모스. 그거 외벽도 있고 양각이 이게 하나 있어.
네, 안 보여요.
왔다 이 층.
아 채광 채광 씨발 채광 왔어.
드론을 봐줘야 된다니까.
Last 채광 last 채광 전 살아있었어요 미라클님.
어, 티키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아, 이거 좀 많이 나가네.
저거 뭐야 저거?
병신이세요?
거기
물류계단 물류계단.
아래, 반피 아래. 왼쪽 벽이 강화였던 것 같은데.
이컷.
우리 서재 공사 안 됐어요.
잡았고. 뻥킬.
드론 하나 깼고.
여기구나.
You have been spotted.
하나 잡았고.
창문 앞에 사운드.
올라갈게요.
죽었고. 테라스 밖에. 사무실 외벽 쪽에.
Reloading.
얘네 주공 돌렸어 left로.
피어. 피어 떨어졌어요.
하나 레펠, 하나 경계.
오케이.
경계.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또 있단 거야? 아이고.
다 깐 거지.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어?
어? 못 잡다.
Oh shit. 여기랑 나.
맞다.
조피아 컷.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계단 봐, 계단. 계단 하나 있어. 밑에서 소리.
입밤 뒤 외벽 쪽. 외벽 짝방. 어, 거기에 있어요.
Defuser located. Disable it.
Nice. 해체할 수 있어요? 해체. 해체 중.
One op four remaining.
외벽 밖, 외벽 밖. Nice.
진짜 생각.
루방을 잡았어.
총소리 한 번만 내주세요. 올라가게.
다시 높게 높게 위에.
잡았고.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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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도 복도로 가고 있다. 그 서재 쪽으로 가네. 이쪽으로. 대충 저기.
잡았어요. 잡았어요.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어, 나 뒤집 뻔했다. 외병 엽니다. 이엠피 주세요. 하나 더 주세요.
어?
사이트 droning 좀 할게요.
네네네.
사무실 쪽 앵글 하나 가주시면 되고, 여기 왼쪽에 하나 있다. 화장실 라인에 두 명, 화장실 라인에 두 명.
화장실 라인 두 명? 어딘지 모르겠지만.
오 번 ping, 오 번 ping 쪽, 오 번 ping 쪽.
확인 확인.
Nice, 끝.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어딘지 모르겠지만 미끼로 가겠다.